안녕하세요, 황규선입니다. 에, 구월 그 루틴 중에 여러분이 힘들어 하시는 게 있어갖고 제가 한번 좀 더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려고요. 제목 백스텝 리버스 hold인데요. 백스텝 지그재그 하다가 역으로 치고 나가는 거예요. 그래갖고 어, 왼쪽으로 치고 나가면서 어, 지그재그 홀드하는 스텝인데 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footwork도 장난이 아니고요. 자, 백스텝 리버스 홀드 하시려면 일단 발목 힘이 좋아야 돼요. 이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이렇게 발목 힘을. 자, 백스텝 지그재그 하면 원래 어떻게 하죠? 쿵, 짝, 짝, 쿵, 짝, 짝, 쿵 하잖아요. 근데 음악을 잡아갖고 역으로 치고 나갈 거기 때문에 footwork를 toe heel로 놓으시면 안 되고 다 toe로 가셔야, 볼로 가셔야 돼요. 자, 쿵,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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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했어요. 그러면 짝짝 쿵에 걸린 거예요. 지금 왼발에. 오른발로 짝. 이때 강하게 눌러야 돼요. 짝. 그래야지 여자가 왼발을 눌러지거든요. 그 다음에 리버스 하셔서 왼쪽으로 하셔서 지그재그 홀드로 빠지는 스텝이에요. 그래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스텝인데 이게 어려워요. 자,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쿵, 짝, 짝, 쿵, 짝, 짝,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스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파트너하고 시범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어, 리드하는 게 굉장히 어려우니까. 예. 자, 여석이랑 같이 하는데 지금 여기가 열두 시예요. 그러면 백스텝 지그재그는 열두 시지만은 어, 열한 시, 한 시 방향을 봐야 돼요. 근데 역으로 치고 나갈 거니까 열한 시하고 열두 시 반만 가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 나갈 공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백스텝, 리버스 홀드. 콩, 짝, 짝, 콩, 짝, 짝, 콩이 돼야 돼. 그럼 지금 내가 나갈 자리가 생겼네. 짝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겁니다. 반대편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열한 시, 열두 시 반. 자, 지금 열두 시 보고 있죠? 콩, 열한 시, 열두 시 반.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되는 스텝인데, 그 열한 시, 열두 시 반이 키포인트고 볼, 볼, 볼.
요거 신경 쓰시면은, 어, 여러분 많이 도움될 겁니다. 그 외에도 지금 제가 지그재그 홀드 했지만은 또 다른 방법, 여러분이 swivel이라든가 바운스 뭐 여러 가지 쓸 수 있어요. 응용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콩 열한 시, 열두 시 반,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콩콩 짝 콩짝 하면은 뭐예요? swivel로 응용했죠. 또 백 스텝 해갖고 잠깐만요. 콩 짝짝 콩 짝짝 콩 짝 하나 둘, 그럼 이 단 지그재그 콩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콩 짝 짝 콩 짝 바운스 되고 마음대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원래 브루스 기본이 rotary cross, side zigzag, reverse turn, backstep인데 요 네 가지만 쓰면 너무 심심해요. 그리고 뭐 음악은 뭐 사 분씩 되는데 그 네 개만 계속 써봐. 여자가 얼마나 지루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이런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 연마하시다 보면은, 어, 또 재밌고, 어, 노후에, 어, 좋은 취미생활로 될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많이 도움됐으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